문제를 일으키는 자녀에게 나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요? 이 모든 말들은 아이를 가르치려고 하신 말들이겠지만 아이는 그 어떤 것도 배울 수가 없습니다. 부모의 말에 담긴 메시지가 부정적이고 모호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들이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정적인 프레임에 갇힙니다. 아무리 밝은 아이라도 엄마 아빠로부터 자꾸 지적당하면 부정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 행동을 고쳐주고 바르게 키우려는 의도와 달리 아이의 자존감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주세요. 두 번째, 자신의 기준을 만들기 어려워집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의 범위나 예의 바름의 기준은 주관적입니다. 사람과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요. 이처럼 예의의 기준이 모호하다 보니 아이들로서는 야단 맞지 않기 위해 눈치껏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님의 부정적이고 모호한 메시지를 담은 말로 인해 아이들은 부정적인 프레임에 갇히기 쉽고 과도하게 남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옳은 행동과 그릇된 행동을 명확히 깨우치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제부터는 이렇게 이야기해보세요. 같은 반 친구 엄마들, 동네 이웃, 하다못해 지하철 옆자리에 앉은 사람까지도 아이의 말과 행동을 보고 품성을 평가하려 듭니다. 아이를 향한 평가자가 너무 많다는 거죠. 굳이 부모님까지 평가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반대로 평가에 힘들어하는 아이를 보듬어주는 우산 같은 존재가 되어주세요. 틀린 것을 콕 집어주는 게 지적이라면 어떻게 고쳐나갈지를 콕 집어주는 게 바로 훈육입니다. 저는 냉소적인 말로 아이를 몰아세우는 엄마에서 존중의 언어를 통해 마음을 보듬는 엄마가 되었습니다. 엄마의 말은 순간이지만 아이의 가슴에는 평생 남습니다.